자, 칠 조 사의 내용입니다. 자, 칠 조 사는 일명 관리계획이죠. 그래서 자, 우리 식약처장은 우리 관계중앙장과 협의, 또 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자, 식품 등의 기준 및 규격에 관한 관리 기본계획입니다. 일명 관리계획이라고 한다 나와 있죠. 오 년마다 수립 추진할 수 있다라고 봐두시면 되겠네요. 한마디로 규격관리 기본계획인데 우리 뭐 줄여서 관리계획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관리계획은, 관리계획은 식약처장이 수립하는 것이고 협의하고 심의 거치죠. 그래서 협의라고 하는 것은 관계행정기관장들, 즉 관계중앙행정기관장 협의. 자, 그리고 심의를 거친다. 자, 그래서 자, 식약처장이 수립을 할 것이고요. 아울러서 관리계획은, 관리계획은 오 년마다 수립 추진할 수 있다. 오 년마다 기억해 두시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관리계획을 수립한 다음에 또 이 구체적인 시행계획이 나옵니다. 자, 시행계획은 역시 식약처장이 수립을 할 것이고요. 자, 이 시행계획은 해마다죠. 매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행계획은 구체적 계획이고요. 관리계획은 기본계획 성격을 띠기 때문에 오 년마다, 오 년마다 수립 추진할 수 있다. 그렇게 봐두시면 되겠네요. 자, 또 한 가지. 일반적으로 우리 관리계획에 포함되는 노출량 평가 관리 대상의 유해물질 종류죠. 자, 유해물질 종류는 다음과 같이 나와 있죠. 자, 유해물질 종류 속에 되는 것은 자, 중금속입니다. 자, 두 번째는 곰팡이 독소 나오죠. 또 세 번째는 자, 유기성 오염물질입니다. 자, 그리고 또 네 번째는 제조 가공 과정에 생성되는 오염물질 나오죠. 오염물질. 자, 다섯 번째는 자, 그 밖에 식품 등의 안전관리에서 식약처장이 노출량 평가 관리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유해물질이죠. 그래서 중금속, 또 곰팡이 독소, 또 유기성 오염물질, 또 기타 오염물질 등이 유해물질 종류다라고 하나 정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관리계획은 자, 그래서 수립한다는 것이 나와 있고요. 또 관리계획의 내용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관리계획에는 다음의 사항이 포함이 돼야 된다 그렇게 나오죠. 그래서 우리 관리계획에 포함될 사항 등입니다.
자, 첫 번째는 자, 식품 등의 기준 규격의 관리에 기본 목표 및 추진 방향이 나오죠. 그래서 우리 관리계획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관리계획은 기본 목표나 추진 방향이 나올 겁니다. 또 이 호에는 유해물질의 노출량 평가도 들어간다. 자, 유해물질의 노출량 평가입니다. 그러니까 유해물질 종류는 앞에서 봤죠? 자, 그러면 이러한 유해물질의 노출량 평가도 관리계획 내용에 들어간다. 또 삼 호에는 유해물질의 총 노출량의 적정 관리 방안이 나오죠. 그래서 유해물질의 적정 관리 방안이 나옵니다. 또 사 호는 식품 등의 규정 규격에 관한, 즉 기준 및 규격에 관한 재평가 사항도 들어간다는 거. 자, 재평가에 관한 사항도 들어간다. 이렇게 봐두시고요. 자, 오 회는 기타 식품 등의 기준 규격에 관한 필요한 사항이 나와 있죠. 그 관리에 필요한 사항입니다. 그러면 이 내용들은 일반적으로 관리계획 내용에 들어간다. 그러면 관리계획 내용은 기본적으로 목표나 방향이 나올 거다라고 계획하시고요. 자, 두 번째는 유해 물질에 관련돼 가지고 자, 노출량 평가입니다. 노출량 평가도 관리계획에 나온다. 또 유해 물질의 총 노출량의, 노출량의 적정 관리 방안이죠. 관리 방안도 나온다. 이렇게 잡아두시고 또 일반적으로 기준 규격입니다. 자, 기준 규격의 재평가에 관한 사항도 들어간다. 기타 관리에 필요한 사항이라고 나오죠. 자, 관리 내용은 그렇게 잡아두시고 또 사망입니다. 역시 식약처장입니다. 자, 식약처장은 관리계획을 시행하기 위하여 해마다죠. 해마다. 일반적으로 관리계획은 오 년마다고요. 시행계획은 해마다 매년입니다. 역시 관계중앙행정기관 협의해가지고 자, 우리 식품 등의 기준 및 규격관리 시행계획이라고 나오죠. 자, 시행계획을 수립을 하여야 한다. 그렇게 봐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 관리 기본계획, 다시 말하면 관리계획은 오 년마다 수립 시행할 것이고 시행계획은 해마다. 그리고 관리계획이든 시행계획이든 전부 다 식약처장이 수립을 한다는 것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사항이죠. 자, 식약처장은 관리계획 및 시행계획을 수립 시행해서 필요하다면 자, 관계중앙행정기관장 및 지방자치단체 장이죠. 협조를 요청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이 경우 협조를 요청, 요청받은 관계중앙행정기관장 또는 지방자치장은 특별한 사유가 없다면 이에 따라야 한다. 이렇게 나오고요. 자, 또 오항입니다.
자, 관리계획에 포함되는 노출량 평가관리 대상이 되는 유해물질의 종류, 또 관리계획 및 시행계획 수립 시행에 필요한 사항들이죠. 자, 그런 구체에 필요한 사항들은 총리령으로 정한다. 대통령령 나오면 아니 돼요. 총리령이다. 이렇게 잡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리령으로 정한다. 그리고 식품위생법은 여러분 보통 식약처장이 주로 중심이 되는 거죠. 식품의약품 안전처가요, 국무총리 직속기관이에요. 그래서 보통 우리 시행규칙이 부령이 많은데 식약처는 총리령 직속이므로 총리령으로 정한다. 총리령 시행규칙입니다. 어차피 대통령령은 시행령이니까요. 시행령보다 아래에 있는 게 시행규칙이에요. 자, 법률은 더 위에가 있고, 기본책이 항상 여러분들 우리가 법률이 있고 식품위생법은 법률입니다. 자, 그리고 법률 아래 우리 대통령령이 있는데 그게 시행령이라고 하는 겁니다. 시행령은 법률 내용을 보충하는 것이고요. 시행령은 대통령령으로 나옵니다. 자, 그리고 시행령 아래 시행규칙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어느 법이든 어느 법이든 법률이 만들어지면 식품위생법이 만들어지면 식품위생법 시행령이 나오고 식품위생법 시행규칙이 나오는 겁니다. 시행규칙은 보통 총리령 아니면 부령입니다. 근데 식품위생법은 시행규칙이 총리령 돼 있어요. 그것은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총리령 직속기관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